송원재TV 시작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단식을 하고 있는 이재명의 민주당에 대해서는 지지율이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단식에 대해서도 공감하지 못한다가 공감하다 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이재명의 단식이 십오 일째라고 하는데 국민들의 전혀 반응, 공감을 얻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왜 단식을 지금 이 시기에 해야 되는지, 지금 뭘 주장하는 건지를 정확하게 모르겠다라는 것들이죠. 이 두 가지 여론조사 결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가짜 뉴스를 이용을 해서 지난 대선 때 공작을 했던 것, 이 부분에 대해서 검찰이 정밀하게 지금 들여다보고 있는데, 오늘 뉴스타파 제이티비씨 그 방송국을 비롯해서 기자들에 대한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모두 나와서 압수수색하는 것을 방해하고 거부하고 언론 탄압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검찰이 언론 탄압을 하고 있다. 지난 문재인 정권 때였습니다. 징벌적 손해배상제, 이 가짜뉴스에 대한 단속입니다. 미국에 있는 법입니다. 가짜뉴스를 아주 강력하게 단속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가짜뉴스로 인한 피해에 대해서 다섯 배, 열 배 이렇게 배상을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가짜뉴스, 처음부터 거짓말인 것을 알았거나 그걸 모르는 데 대한 중대한 과실이 있을 경우입니다. 이게 논란이 됐을 때 뭐 언제나 그렇습니다. 이 언론에 대한 문제에 대한 법안, 이 규제 법안은 여당이 추진을 하고 야당은 뭐 무조건 반대를 하는 이런 식입니다. 언제나 정권마다. 제가 그때도 문재인 정권 때도 이게 이 여의도의 정치부 기자들이 많이 모여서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 제가 이 부분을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이걸 찬성할 필요가 있다. 우리도 지금 가짜뉴스에 대한 단속이 필요하다. 미국과 비교할 필요는 없지만 미국과 비슷한 수준의 우리도 이 가짜뉴스를 단속하는 가짜 언론을 규제해야 한다. 언론도 좀 이제는 생각을 바꿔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나 검찰, 경찰이 이 도둑놈을 계속 잡는 이유는 도둑질을 하지 않은 많은 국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지 않습니까? 가짜뉴스, 가짜 언론을 자꾸 솎아내고 단속을 하고 이 격리시켜야 하는 이유는 진짜 언론, 진짜 기자를 보호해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구별을 해야 되는 겁니다. 같은 방송국 안에도 시기적으로 또 사람별로 가짜일 때가 있고 가짜 아닐 때가 있고 지금 이런 걸 보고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배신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언제나 그렇습니다. 언론계 기자들 사이에서는 뭐 어떤 형태로든 이 언론 규제하는 것 좋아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반대하고 봅니다. 당시에도 문재인 정권 때는 왜 뭐 그때는 국민의힘은 그러면 반대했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때는 문재인 정권이 의도를 갖고 선거를 앞두고 의도를 갖고 이 가짜뉴스를 규제하겠다라고 하는 법안을 내놓았기 때문에 반대를 했던 것입니다. 그때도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나라의 굵직굵직한 큰 언론사들, 신문사들, 방송사들이 모두 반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추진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때마다 뭐 대표적으로 조선일보, 케이비에스 모두 다입니다. 모두 반대합니다. 지금은 검찰이 수사를 하니까 이 검찰이 수사를 제대로 해야 이제 이걸 바탕으로 방통위에서도, 방통위 자체 조사도 하지만 방통위에서도 이걸 참고를 해야 정말 이제는 언론의 오보가 아닌 가짜 언론의 가짜 뉴스를 단속하는, 수사하는, 처벌하는 첫 기록이 될 것입니다. 이번에 이게 가능해진다라는 것인데, 이건 지금 수사니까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문제가 많으니까. 해당되는 지금 뉴스타파나는 반발하고 있지만, 그런데 이걸 법안으로 만들겠다라고 하면 여전히 또 언론사마다 반대합니다. 이걸 찬성하는 기자는 저처럼 이제 배신자가 되는 겁니다. 언론생활 그렇게 오래 했다라고 하면서 무슨 언론 자유를 규제하는 그런 데 찬성하잔 말이냐, 뭐 이런 식입니다. 자세하게 한번 들여다볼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 개가 사람이 아니듯이 이 가짜 뉴스는 뉴스가 아닙니다. 가짜 언론은 언론이 아닙니다. 언론이 아닌데 무슨 언론의 자유를 보장해 줘야 합니까? 이미 언론이 아닌데. 그러니까 우리가 감옥에 보내는 것은, 죄를 지은 사람을 감옥에 보내는 것은 우리 사회를 보호하기 위해서 격리시키는 것이죠. 우리 언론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가짜 언론은 격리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 부분을 한번 짚어드리고요. 그 다음 이 여론조사 결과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엔비에스 전국 지표조사라고 하죠. 지난 십일일에서 십삼일 전국의 천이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지난 이 주 전에 비해서 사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 부정평가는 오십사 퍼센트였는데 이 주 전에 비해서 오 퍼센트포인트 내렸습니다. 부정평가는 크게 내리고 긍정평가는 크게 오른 셈입니다. 이제 정당 지지율입니다. 국민의힘은 삼십이 퍼센트, 민주당은 이십육 퍼센트였습니다. 민주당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이 주 전에 비해서 이 퍼센트포인트 또 내렸습니다. 국민의힘은 제자리 걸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 내년 총선에서 여당의 힘을 실어줘야 되느냐, 아니면 여당을 견제해야 하느냐. 여당의 힘을 실어줘야 한다. 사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정부 여당을 견제해야 한다. 사십 퍼센트였습니다. 이게 지금 이게 오 퍼센트 가까이 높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획기적인 것입니다. 야당이라고 해도 뭐 민주당만 있는 것이 아니고 다른 당도 있지 않습니까? 또 의뢰 이렇게 총선을 앞두고 이런 질문, 총선 때 어느 쪽을 지지하겠느냐, 정부 여당을 견제해야 하느냐, 힘을 실어줘야 하느냐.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가능하면 정부 여당에 대해서는 견제를 해야 한다, 이런 쪽으로 답변하는 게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 여당에 힘을 실어줘야 한다가 사십오 퍼센트, 견제해야 한다가 사십 퍼센트, 야당에 힘을 실어줘야 한다가 사십 퍼센트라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수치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게 이 주 전과 비교해서 정부 여당에 힘을 실어줘야 한다는 삼 퍼센트포인트가 올랐고, 정부 여당 견제해야 한다, 야당에 힘을 실어줘야 한다, 팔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민주당을 비롯해서 정의당이 국민들의 신뢰를 잃고 있다. 지난 이 주 사이에 있었던 일은 뭘까? 가장 큰 게 지금 이재명의 단식입니다. 이렇게 물었습니다. 조원 씨엔아이가 지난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이천칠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입니다. 이재명이 지난 삼십일일부터 윤석열 정권에 대한 국민 항쟁을 이유로 단식하고 있다. 이재명의 단식 농성이 얼마나 적절 혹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하느냐. 적절하다 사십칠 점 사 퍼센트, 적절하지 않다, 부적절하다 사십구 점 육 퍼센트입니다. 부적절하다가 높았는데 뭐 거의 비슷한 수준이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 정치인이 단식을 한다, 또 누가 밥을 굶는다라고 하면 대체적으로, 대체적으로 국민들이 이 단식하는 쪽으로 좀 뭐 찬성을 해주는, 그 단식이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대체적으로 찬성을 해주는 이런 경향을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야당을 지지하겠다 내년 총선에서, 그 지지율이 크게 낮았던 것처럼 이 단식이 부적절하다 사십구 점 육 퍼센트, 이게 주목받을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재명의 단식이 왜 단식하는지를 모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단식을 하고 있다가도 야당 대표가 자신의 개인 비리 때문에 검찰 수사가 시작이 되면 수사에 협조를 해줘야 하는 겁니다. 그동안은 뭐 어떤 행태를 보이더라도 그동안은 그래도 정치를 한답시고 정치인은 그런 행태를 겉으로나 따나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지금 이걸 단식으로 맞서고 있다라는 겁니다. 검찰이 조사한다라고 하니까 단식에 들어간 겁니다. 그것도 자신의 개인 비리 때문에. 이러니까 뭐 때문에 단식을 하는 건지 단식을 언제 그만두는 건지. 그러니까 이렇게 부적절하다라고 하는 이런 국민들의 지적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이재명의 단식이 이제 십오 일째를 지나가고 있으니까 민주당 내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 뭐 단식을 중단시켜야 하지 않느냐, 아니면 뭐 단식에 또 찾아오는 민주당 의원들의 명단을 적는다라고 해서 논란이 일고 있고, 이제 국회에서 표결을 하게 되면 뭐 부결을 시켜야 하느냐, 가결을 시켜야 하느냐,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 박광온 원내대표는 오늘 이 원내 부대표단과 전부 모여서 이 단식을 중단시켜야 한다. 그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겠느냐. 그러니까 지금 뭐 스스로 중단하지 않겠다라고 하니까 시작이 이유가 없으니까 지금 단식을 중단하는 이유도 없는 겁니다. 지금 그냥 저렇게 단식을 계속 하는 겁니다. 자기 구속시키지 마라 이 소리입니다. 그냥 생떼 쓰는 겁니다. 생떼 쓰는 것. 뭐 자기 말로 땡깡 부리는 겁니다. 그래서 고민 중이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박광온 원내대표 또 민주당 비명 반명에 뭐 친명은 얘기해도 듣지도 않을 테니까 비명 반명에 제가 이 정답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재명의 단식 중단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이 의원총회를 열고 이재명 단식을 중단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재명의 체포동의안, 자신이 한 말처럼 체포동의안 표결이 오면 가결시키겠다. 영장실질심사를 받으러 가라. 영장실질심사에서 판사로부터 구속 여부 판단을 받아라. 지금 이재명이 생떼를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민주당의 지금 현역 의원들이 의원총회를 열고 정확한 입장을 밝히면 이재명 단식 중단합니다. 뭐 할 이유가 없어집니다. 뭐 어떤 경우든 단식을 하든 말든 체포동의안이 오면 민주당 의원들은 가결시키겠다, 통과시키겠다. 그러니까 지금 단식으로 떼쓰지 마라. 영장실질심사를 가라. 자기 입으로도 이야기하지 않았느냐. 뭐 검찰이 증거를 내지 못했다. 검찰이 뭐 부당한 뭐 탄압수사다. 그러면 재판부에 가서 판단을 받아보라는 겁니다. 답은 정답은 나와 있는 겁니다. 박광온 원내대표가 뭐 고민하고 뭐 원내 지도부를 모아서 의논하고 할 것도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통과시킵니다. 가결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들어 단식 계속해봐야 답은 정해져 있다. 체포동의안이 넘어오면 가결시킨다. 민주당도. 비명 반명이라도 가결시킨다라고 하면 이재명 뭐 단식을 계속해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제가 너무 쉽게 이야기하는 겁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